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신입니다. 벌써 서서히 봄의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죠? 이제 그러면 동시에 새싹이 올라오는 동시에 지방을 싹 빼고 싶어하는 이제 다이어트의 시, 시즈, 시즌이 <laughs> 이제 슬슬 시작하는데, 그래서 최근에 이제 아, 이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게, 지금 문의도 많고 상담도 많이 오세요. 상담도 많이 오셔서 이제 오시는데, 운동 처음 하신 분들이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선생님을 선별을 해야 본인이 이제 큰 손해를 안 보는지 이런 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 초보자분들 참고하시라고, 트레이닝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 있죠. 운동을 이제 막 처음 하시거나 운동을 좀 겁이 나는데 과연 운동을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잘 모르셔 헤맬 수 있으니까 어떤 매뉴얼 같은 게 필요하니까 이제 그걸 잘 참고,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선생님을 찾아가야, 그리고 어떤 식으로 본인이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예, 이런 부분이 좀 사실 필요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맛집을 찾아가거나 그 어디 뭘 먹으러 갈 때 처음 먹는 음식 리뷰를 보거나 그러잖아요. 사실은 이제 여러분의 어떤 소문이나 뭐 그런 평가를 보고, 아, 여긴 그래도 좀 괜찮구나라고 그래서 가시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뭐 본전치킨 뭐 크게 맛에 대한 실망을 하지 않는 것처럼, 사실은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 물론 이제 음식을 몇 번 먹어본 사람은 어디가 보장되는지는 잘 알지만 그건 잘 모르잖아요. 사실은 제일 좋은 거는 사실은 소개받아서 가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예. 소개받아서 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주변에 이제 소, 이제 친구가 사, 친구나 이제 주변에 가는 데가 너무 멀어서 못 가는 경우는 이제 본인이 찾아야 되니까 이제 본인이 찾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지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준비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첫 번째는 보통은 이제 상담을 받는 게 중요한데, 본인이 진짜 운동할 거라면 현장에 가서 내가 운동을 하시, 할 선생님들을 만나서 미팅을 해서 상담을 하는 게 중요한데, 일단은 본인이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냐면 운동 목적을 뚜렷이 갖는 게 중요해요. 네, 애매하게 하면 애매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무슨 얘기냐면 다이어트를 할 건지, 근육량을 올릴 건지, 밸런스 교정을 할 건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죠? 이 중에서도 메인을 가져야 돼요. 세 가지를 다 하셔도 상관없는데 가장 중요한 거를 메인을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본인은 제일 중요한 게 일 순위가 다이어트인데 가서 다이어트 얘기를 좀 흐지부지 얘기하면서 교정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선생님이 오해를 할 수가 있잖아요. 아, 이분은 교정 때문에 왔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다이어트는 이 순위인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본인은 다이어트가 일 순위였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나중에 막 진행을 하는데 교정 운동을 막 더 시키고 막 다이어트 운동을 안 시키고 뭐 식단에 관한 얘기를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뭔가 애매모호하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 이제 상담을 가시면 다이어트면 다이어트, 그 다음에 그 근력 운동은 근력 운동, 밸런스 트레이닝, 밸런스 트레이닝 이걸 딱 정확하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내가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살을, 살을 빼려면 몇 킬로를 빼고 싶고 언제까지 빼고 싶고 어떤 목적에 의해서 빼고 싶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뭐 가서 제일 안 좋은 유형이 뭐냐면, 제가 이제 상담을 받을 때 유형이 뭐냐면 다이어트도 하고 교정도 하면서 밸런스 트레이닝도 하고 싶은데 얼마나 걸릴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공부로 따지면 국어도 하고 싶고 수학도 하고 싶고 영어도 하고 싶은데 이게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같거든요. 되긴 하겠지만 본인이 활용해야 되는 시간이 하루에 한 시간이라면 하루에 세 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그걸 동시에 한다면. 그죠? 한 번에, 한 번에 이걸 동시에 하면 애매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뭐 아무, 아무것도 안 되게 흐지부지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본인이 확실하게 메인을 잡고, 자, 그래 메인을 정했다고 이제 쳐요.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면 다이어트, 근력 운동은 근력 운동, 그럼 재활, 뭐 밸런스 트레이닝, 밸런스 트레이닝 정해놓으면 이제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할게요. 본인이 이제 다이어트라면 어떤 선생님을 찾아가셔야 되냐면 궁합이 조금 맞을 만한, 딱 얘기를 했는데 좀 잘 통하는 선생님이 중요해요. 왜냐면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의지박약이, 의지가 좀 떨어지고 의지가 약할 때 이걸 이끌어줄 수 있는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기술 수준보다는 이렇게 화이팅 해주는 선생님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맞는데 뭐, 아, 식단을 오늘 뭐 먹어야 회식을 해야 되는데 이럴 때 이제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는지, 그러면 가서 만약 먹으면 뭘 먹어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으로 해주면서 오늘 뭐 많이 드셨는데 매일 내일 화이팅해서 운동 한번 더 합시다. 뭐 유산소 조금 이십 분 더 해요. 막 이런 식으로 화이팅을 받아야 되고, 사실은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빼시는 경우는 중간에 정체기라는 게 와요. 정체기가 올 때 저 같은 경우는 고도비만자분들 살을 많이 빼준 경험이 있는데, 저도 처음부터 고도비만자 오면 이분 세 번은 울, 울어야 되겠다, 혹은 두 번은 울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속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회원분한테 얘기하면 처음부터 겁을 먹으니까. 왜냐면 정체기가 왔을 때 저는 약간 충격요법을 쓰는, 쓰거든요. 근데 이게 잘 먹혀요. 막 인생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때의 고비를 넘기지 않으면 막 이러면서 개똥 철학 같은 걸 얘기하면서 울, 울기도 많이 웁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 고비를 넘겨서 이런 식으로 넘, 넘어가는데, 그래서 다이어트의 경우는 선생님의 어떤 화이팅이나 궁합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근력 운동 같은 경우는 사실은 선생님의 외향이 좀 중요해요. 아무래도 이제 운동에 대한 근육 같은 경우는 기술 수준이나 운동을 잘하는 분들이 훨씬 더 근력 운동을 잘 시키는 건 사실이거든요. 몸이 비리비리한 선생님이 근력 운동을 잘 시킨다는 건 말이 안 돼요. 본인이 안 해본 걸 어떻게 딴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그잖아요. 이건 좀 팩트인데, 그래서 선생님이 비리비리한 선생님이 근육을 과다하게 만들지 못해요. 스승을 넘어가는 제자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가끔 있긴 하겠지만 확률적으로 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스승이 몸이 크면 제자들도 다 몸이 커요. 제가 가슴이 큰 편인데 저한테 배우신 회원들은 가슴이 다 큰 편입니다. 팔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남, 남자 제자들의 경우는 좀 저한테 배우면 근육이 좀 빨리 붙고 많이 커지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고, 이제 그래서 근력 운동을 원하실 때는 그 근력 운동을 잘하는 선생을 찾아가는 게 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밸런스 같은 경우는 경험이 좀 많이 있어야 돼요. 이 선생은 사실은 그 트레이너 중에서도 마스터 트레이너 정도 돼야 되고, 센터에서 보면 이제 센터장 정도 돼야 교정 운동이 가능해요. 사실은 입문자 무시하는 게 아니라 트레이너 분들은 희박합니다. 이거를 해줄 확률이 희박해요. 그래서 이제 이 경력으로 따진다면 다이어트가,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경력보다는 의지력이 높은 트레이너가 좋고, 이제 그다음 근력 운동은 이제 선생님이 몸이 좀 괜찮은 선생님이 좋겠고, 그다음에 이제 교정 같은 경우는 좀 경험이 많은 선생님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의존도가 보면 다이어트는 회원의 몫이 커요. 회원님 몫이 크고, 근력 운동은 회원의, 회원과 그 선생의 합일점, 화이팅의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니까 반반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밸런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의 지식 수준이나 그런 케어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 의존력이 이 성공을, 실패 성공을 좌우하는 거는 선생한테 딸려 있어요. 밸런스나 이런 교정 운동은. 이 다이어트는 회원한테 훨씬 더 몫이 크고, 이 교정은 선생님 몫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진짜 잘하는 선생님 찾아가야 됩니다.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반반이에요. 거의 실패 안 합니다. 본인이 이제 트레이너가 포기하는 경우 실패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사실은 화이팅만 잘해주면 다이어트는 거의 다 성공을 하거든요. 근데 교정은 안 그렇습니다. 교정은 선생님의 실력이 월등히 좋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정리가 됐을 거예요. 자, 그래서 본인이 상담을 갈 때는 정확하게 어떤 운동을 할지 목표를 뚜렷하게 잡아서 가서 상담을 하셔야 되고, 지금처럼 다이어트의 경우는 화이팅이 넘치는 선생님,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은 그래도 선생님 몸이 좀 근육량이 많은 선생님, 그리고 테라피 같은 경우는 경력자가 우선순위가 돼야 됩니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목, 몫도 분명히 있습니다. 운동을 막 시작하는데 가서 그냥 건강관리 때문에 왔어요 그러면 그 선생님은 진짜 건강관리 개념에서 운동을 가볍게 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정확하고 뚜렷하게 기간까지 얘기해 주시는, 해 주셔야 프로그램이 그렇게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가서 상담을 잘 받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잘 참고하시고, 예, 큰 돈 버리지 마시고, 예, 이제 봄이 곧 오니까 살도 빼야 되고, 워낙 이제 몸을 바꾸고 싶은 계절이 됐잖아요. 근육량도 막 올리고 싶어 하고 하니까, 자, 생각만 하지 마시고 움직이십시오. 성공하는 사람은 반드시 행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제가 아는 대부분 성공하신 분들은, 이건 책에도 나왔지만, 행동하는 사람, 구십칠 퍼센트 성공하는 사람은 거의 행동에 옮겨요. 항상 실패하는 사람은 생각만 하다가 실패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운동하는 사람이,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성공도 하는 확률이 높습니다. 꽤나. 네.
격언이니까 그냥 새겨 드세요. 하여튼 다음 시간에는 다이어트 정책에 대해서 조금 한번 설명을 할까요? 아까 잠깐 말이 나왔는데 다음 시간에 다이어트 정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